눈으로 보는 영상의 세계 멋진 순간을 간편하게 담는 스마트한 방법. 포케이 화질로 세상을 담아내는 Xiaomi 미니 FPV 안경. 혹시 일상의 특별한 순간들을 고화질로 남기고 싶은데 장비가 너무 번거롭다고 느꼈어? 그러면 이 헤드셋을 사용해봐. 포케이 비디오 촬영은 물론 HD 사운드 녹음도 가능해. 게다가 와이파이로 앱에 연동되니까 정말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. 일상의 작은 순간들을 생생하게 기록할 완벽한 솔루션이야. 사용자들은 포케이 비디오 덕분에 일상이 더 다채롭게 느껴진다고 하더라. 그리고 앱 연동이 진짜 편리해서 누구나 쉽게 쓸 수 있다고 해. Xiaomi 미니 FPV 안경으로 너만의 특별한 순간들을 남겨봐. 진짜 최고의 선택이라고 자부할 수 있어. 손안의 스파이 포케이 안경으로 세상을 담아보자. 야외 활동 중 두 손이 자유롭지 않아서 아쉬운 순간들이 있었지? 이제 그런 걱정은 필요 없어. 바로 Xiaomi 미니 포케이 카메라 안경형 야외 DVR 비디오 캠을 소개할게. 이 제품 덕분에 손이 모자란 순간도 쉽게 기록할 수 있어. 가볍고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고 천팔십 피 고화질 비디오 촬영까지 가능하니 말 다 했지 뭐야. 스포츠를 즐기거나 중요한 순간을 포착해야 할 때 정말 딱이야. 써본 사람들 얘기를 들어보면 착용감도 좋고 고화질 촬영 덕에 야외에서 최고의 파트너가 됐다고 하더라고. 지금 바로 써봐. 놓치면 후회할지도 몰라. 요즘 중요한 순간들을 놓치고 있는 것 같아? 진짜 일상의 소중한 기억들을 선명하게 담고 싶다면 이 제품 꼭 봐야 해. Xiaomi 스마트 안경 천팔십 피 HD 미니 카메라 비디오 레코더 진짜 물건이야. 이 안경은 고화질 천팔십 피 HD 카메라가 탑재되어서 스포츠 경기나 공연, 심지어 강의나 회의에서도 중요한 순간들을 빠짐없이 녹화할 수 있어. 그리고 최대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저장 공간이 있어서 많은 기억들을 놓치지 않고 기록할 수 있지. 더 좋은 건 말이지, 그냥 일반 안경처럼 보여서 카메라를 따로 들고 다닐 필요가 없어. 그래서 굉장히 편리하다고 하더라고. 파일 전송도 유에스비 케이블만 있으면 바로 할 수 있어서 일상에서 정말 유용하게 쓸 수 있어. 특별한 순간을 놓치고 싶지 않다면 이 스마트 안경으로 경험해보자고. 지금 바로 시도해봐.